사순절 태신자를 위한 기도 2025년 3월 20일 목요일 제14일 이 은혜를 주신 것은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에베소서 3장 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 안에서 향기롭게 깨어있게 하옵소서. 자기의 형제, 친척의 구원을 위하여 아픈 마음을 가지고 기도했던 바울의 마음이 우리에게 전달되게 하옵소서. 지극히 작은 우리에게 귀한 사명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옵소서. 그들이 하나님께로 나아가 예배할 때까지 그를 품는 즐거움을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생명의 은혜를 주셨음을 기억합니다. 이 은혜에 거룩한 빚을 지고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우리가 어떻게 구원의 은혜를 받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제 나 혼자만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영혼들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태신자로 삼게 하신 영혼의 이름을 부르며 날마다 축복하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며 복음을 전하는 일에 게을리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성령께서 듣는 사람의 마음을 열어주시어서 예수님을 영접하려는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 그래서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